주하롱쌤 책 읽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책 한 구절, 자존심과 열등감이라는 구절입니다. 이동식 박사님의 현대인 정신건강에서 한 구절 더 갖고 왔습니다. 음, 바로 책 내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존심과 열등감. 인생을 사는데 중요한 말 중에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뜻이 진정한 의미와 정반대인 것이 많다. 자존심이라는 말도 그 말 중에 하나이다. 저 사람은 자존심이 강하다고 하는 경우를 보면 진정한 자존심이 아니라 자존심이 약해서 자존심이 상하기 쉬워서 남이 자기를 무시하지 않는데도 무시를 한다고 화를 내거나 고를 내는 것을 볼 수 있다. 말하자면 열등감을 느끼지 않으려고 하는 열등감의 반동이다. 이런 사람은 남이 내게 어떻게 대하는가에 대해서 지나치게 민감하고 그에 따라서 기분이 좋아졌다가 나빠졌다가 한다. 진정한 자존심은 자신이 자기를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이다. 스스로를 존중하기 때문에 남이 나를 칭찬하거나 업신여기거나 멸시하거나 욕을 하거나 홀대를 해도 동요를 느끼지 않는다. 정신건강이란 바로 진정한 의미의 자존심이고 석가모니 부처님이 외치신 천상천하 유아독존의 경지가 최고의 정신건강이다. 이런 경지는 자기가 다른 사람보다 잘났다는 뜻이 아니라 나 자신에 있어서는 내가 가장 존귀하다는 자각이다. 반대로 자존심이 낮은 열등감을 갖는 것이 정신이 건강하지 못한 것이고 노이로제 정신병이다. 이런 경우에 자기는 자신을 배척하고 멸시하고 미워하고 우습게 보고 있으면서 남은 자기를 사랑하고 존중해 달라는 모순을 깨닫지 못한다. 노이로제의 근본 치료는 이런 모순을 깨닫게 해서 스스로를 받아주고 존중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다. 전에 어떤 이가 정신치료 도중에 스스로 깨달은 바를 나에게 말한 적이 있다. 온 세상 사람들이 다 나를 최고라고 칭찬하고 존경하는데 나 자신만이 나를 우습게 보고 있다. 라고 그는 한탄했다. 최초로 사이버네틱스라는 책을 쓴 미국의 유명한 교수가 나는 수학자다 라는 자서전을 썼는데 이 책에서 그는 다음과 같이 술회하고 있다. 그는 서른두 살 때 엠아이티 교수로 있던 몇 해 동안 정신분석 치료를 받아서 열등감을 없앨 수 있었다고 한다. 사실 그는 남이 대학에 입학할 나이인 열여덟 살 때에 펜실베니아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아 남들은 천재라고 감탄을 했으나 본인은 전혀 그것을 믿을 수가 없었다. 늘 자기는 형편없고 열등한 인간으로밖에 생각하지 않았던 것이다.
정신분석 치료를 통해서 깨달은 것은 아버지의 태도 때문에 그렇게 됐다는 것이었다. 그의 아버지는 하버드 대학의 비교 언어학 교수로서 꼼꼼하고 별로 말이 없는 사람이었는데 잘못된 것만 지적하고 잘한 것에 대해서는 말이 없었기 때문에 아버지로부터 듣는 소리는 항상 너는 잘못했다라는 말뿐이어서 그는 항상 무엇을 잘못하는 인간이라는 자아상이 형성되어 여기서 벗어날 수 없었던 것이 치료를 통해서 극복될 수 있었던 것이다. 아버지는 잘한 일은 마음속으로는 잘한다고 생각했지만 잘한다고 말할 필요를 느끼지 못했고 아들 입장에서는 아버지로부터 잘못했다는 말밖에 듣는 것이 없으니 자신은 잘못만 하는 사람이라는 느낌을 벗어날 수가 없었던 것이다. 노이로제에 걸리거나 정신병 환자를 치료해보면 정신병이란 한마디로 열등감이고 정신의 건강은 자존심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자존심은 어떻게 해서 길러지느냐 하면 부모나 부모를 대신하는 사람들로부터 인정과 사랑, 존중을 받았을 때 길러지고 그렇지 못할 때는 부정적인 자아상, 즉 열등감이 길러진다. 여러 해 전에 나에게 정신치료를 받고 있던 사람이 자기 처제가 문제가 있는 듯 하여 데리고 올 테니 잘 봐달라고 했다. 정신과 의사에게 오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큰 수치로 생각하는 사람도 많기 때문에 이 환자의 처제도 몇 번을 설득한 후에 데리고 왔다. 살결도 희고 날씬하고 용모도 뛰어난 미인이었는데 두 번째 왔을 때 한쪽 눈에 안대를 하고 왔길래 왜 안대를 하고 왔느냐라고 물으니 얼굴이 못나서 쌍꺼풀 수술을 했다는 것이다. 그래서 나는 아무리 봐도 뛰어난 미인인 것을 다시 확인하면서 이렇게 물었다. 집에서나 주위 사람들이 당신 보고 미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모든 사람이 나보고 미인이고 날씬하다고 하지만 나는 도저히 그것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라고 말했다. 이 처녀의 경우에는 어머니가 공부를 잘해서 K여고를 나왔지만 아버지는 무능한 편이어서 그랬는지 어머니가 집에 잘 붙어 있지 않고 이 처녀에게 아주 무관심했다. 어린아이들이란 자기에게 관심을 가지고 주위에서 존중해주면 자기를 잘난 사람으로 생각하지만 주위에서 아는 척을 않거나 관심을 제대로 가져주지 않으면 여러 가지 자기회의에 빠지게 된다. 우리 부모는 딴 곳에 있지 않나? 내게 관심과 사랑이 없으니 나라는 인간은 관심받을 만한 가치가 없는 존재이다. 등등 자기를 부정적으로만 보게 된다. 이런 느낌이 가슴 속에 자리를 잡게 되면 아무리 주위에서 잘났다고 해도 열등감이 해소되지 않는다.
정신분석 같은 신부 정신치료가 아니고서는 처리가 어렵게 되어버린다. 만약에 이런 느낌의 뿌리가 깊지 아니하면 몸에 병이 났거나 학교 입학시험 준비 때문에 어머니의 관심이 많아질 때 기가 살고 공부도 잘한다. 병이 나았을 때나 학교에 입학한 후에도 계속 관심이 가지 않으면 도로아미타불이 된다. 앞서 말한 그 처녀의 아버지는 돌아가시고 어머니의 성격이나 태도도 여전하고 치료비 충당도 여의치 않고 겉으로 봐서 당장 급한 것 같이 보이지 않으니 서너 번 면담을 하고 그만두었다. 그 후 어떤 정보기관에서 근무하는 장교와 결혼 생활을 하다가 이혼을 하고 결국은 정신병원으로 병원에 입원했지만 주위에 치료를 받을 만한 뒷받침이 안 돼 지금은 폐인이 되었다는 소식을 들었다. 이 두 가지 경우를 보더라도 어려서 부모의 역할이 아이의 일생을 좌우한다는 것을 역력히 볼 수 있다. 특히 자녀의 장래 운명을 손아귀에 쥐고 있는 좋은 어머니는 하나님이나 천사 같은 존재이고, 어린이의 눈으로 봐서 나쁜 어머니는 자기를 잡아먹으려는 악마이고 자기를 파괴하는 무서운 존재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인류의 장래를 위해서는 부모 되는 교육, 특히 어머니 되는 교육이 절실한데도 불구하고 지금 그렇지 못하니 무엇을 위해서 사는 인생인지 모를 일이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자존심과 열등감에 대해서 한 구절 살펴봤습니다. 음, 진정한 자존심이 높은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사랑하고 존중하는 사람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존감과 열등감을 어, 키우고 낮추는 것은 가정에서 시작된다, 부모로부터 시작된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계시고요. 뭐 중간에 사례로 봐서 누가 봐도 진짜 천재적인 교수로 있는 분이 열등감 때문에 정신치료를 받아서 결국 그것을 극복했는데 그 원인은 부모님으로부터 내려온 것이죠. 본인의 아버지가 잘한 것에 대해서는 칭찬하지 않고 어, 나쁜 못했던 것만 지적함으로 해서 열등감이 굉장히 높았는데 결국 이 치료를 통해서 극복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모든 어떤 정신적인 문제는 우리가 육체적으로 앓고 있는 감기나 병처럼 결국 치료를 통해서 극복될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보여주고요. 음, 그런 어떤 치료를 받기 전에 우리가 일상생활, 가정 속에서 아이가 잘하는 것은 또 칭찬해주고 못한 것도 어, 어느 정도 지적해 줄 수 있으면서 어느 것 하나 너무 과하지 않게 한쪽으로 편중되지 않게 골고루 칭찬과 어, 꾸중을 예, 잘 섞어서 한다면은 자존심을 높일 수 있다라는 것이 이 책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 무슨 일을 해도 성취감도 높고 그 다음에 긍정적일 수가 있으니까요.
음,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글을 듣고 나서 나의 상태를 파악하신다면, 또 문제가 있다면 정신과 상담을 받으시고 감기랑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시고 치료받아서 충분히 여러분들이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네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책 내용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